I need your blessing.
안녕하십니까, 블랙바디 문신영입니다. 오늘은 서서 하는 스트레칭 말고요, 앉았거나 누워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매트를 우선 준비해 주시고요. 편하게 무릎을 펴고 앉아줍니다. 양손 깍지 끼시고 양팔은 귀 옆으로 허리 힘을 주시고 등은 반듯하게 펴줍니다. 그대로 팔 먼저 내려가지 말고요. 몸통 같이 앞으로 숙여줍니다. 자, 양손으로 발뒤꿈치, 팔꿈치는 정강이 옆으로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호흡 뺐고요. 다시 으로 천천히 양손으로 오른쪽 발목이랑 발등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자기 가슴 아니면 혹 배 쪽으로 가볍게 당겨줍니다. 발등은 왼쪽 허벅지 위, 오른쪽 무릎 바깥쪽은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그대로 상체 앞으로 숙이고요. 양손으로 왼쪽 발목, 발뒤꿈치 잡아주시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다시 으로 천천히. 자, 오른발은 왼쪽 허벅지 안쪽으로 붙여서 다시 한 번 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호흡 뱉고 다시 으로 천천히. 자, 발 바꾸고 양손으로 왼쪽 발목이랑 발등. 자, 왼쪽 발등은 오른쪽 허벅지 위 그대로 상체 내려갑니다. 호흡 뱉고요.
다시 으로 천천히. 자, 왼발 허벅지 안쪽, 오른쪽 허벅지 안쪽으로 발바닥을 붙여주시고요. 그대로 상체 앞으로 숙여줍니다. 오른쪽 발목 발등 잡아주시고요. 오른쪽 무릎 펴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으로 천천히. 좋습니다. 양발은 넓게 벌리고요. 자기가 벌릴 수 있을 만큼 벌려주시면 됩니다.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팔꿈치 가볍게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호흡 뱉으시고요. 자, 무리하게 당길 필요도 없고 늘릴 필요도 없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을 만큼만 내려가셔도 충분히 좋은 스트레칭이 됩니다. 다시 으로. 자, 손가락 끼고 왼쪽으로, 다시 으로, 오른쪽, 다시 으로, 정지. 다시 한 번 더 팔꿈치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요. 자, 양손 최대한 앞으로 팔꿈치를 펴고 상체는 바닥을 향해서 숙여줍니다. 호흡 뱉습니다.
다시 바로 천천히 정지. 다리 모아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손목 끼고요. 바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양손으로 발등뭉치 호흡 뱉고 발등을 펴주셔도 좋습니다. 다시 바로 천천히. 자, 이번에는 반듯하게 누워볼까요? 다리 모아주시고 손목 끼고 양팔은 귀 옆으로, 어깨는 자연스럽게 내려놓습니다. 몸의 힘은 최대한 빼주시고요. 다시 바로. 자, 양팔은 대자로 놓으시고요. 오른발. 자, 무릎 편 상태에서 90도까지 들어 올리고 왼쪽. 눈의 시선은 오른쪽. 최대한 어깨 후면 등은 바닥으로 붙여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른쪽 무릎 굽히고 양손으로 오른쪽 무릎 가슴으로 당겨줍니다. 호흡 뱉고 머리 들고 이런 식으로. 자, 오른쪽 무릎 펴고 양손으로 발목, 상체를 당기고 허벅지를 가슴 쪽으로 가져옵니다. 이런 식으로 왼손으로 발목 잡으시고요. 허리 내려놓고 오른팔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그대로 다시 왼쪽 틀고 오른손으로 왼쪽 발등, 고개 오른쪽.
다시 바로 오른손 놓고 오른발 들어 올립니다. 다시 양팔은 대자로 놓으시고요. 가볍게 왼발 무릎 펴고 90도 유지. 그대로 오른쪽 틀어줍니다. 다시 왼쪽 무릎 펴고 양손으로 무릎 가스 머리 들고 왼쪽 무릎 펴고 양손으로 발목 잡아줍니다. 상체 들어 올리고 가슴으로 당겨줍니다. 오른손으로 발목 머리 내려놓고요. 왼팔 바닥 오른쪽으로 틀어주고 왼손으로 오른쪽 발등 고개 왼쪽. 자, 어깨 후면이랑 등 최대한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다시 바로 손 놓고 다시 다리 가져오시고요. 양쪽 무릎 굽히고 양손으로 무릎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양손은 엉덩이와 바닥 무릎 굽히고요. 엉덩이 높이 들어 올리겠습니다. 들어 올리겠습니다. 다시 내려줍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바로 오른쪽 발목, 왼쪽 무릎이 양손으로 왼쪽 허벅지 깍지 끼고 그대로 가슴으로 가져옵니다. 다시 머리 내려놓고 왼쪽 무릎 편 상태에서 양손으로 발목 가볍게 머리 들어 올리고요. 자, 무리하게 당기지는 않습니다. 다시. 자, 목에 힘이 많이 들어오면 머리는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양팔 대지로 놓고 오른쪽 발목을 이용해서 왼쪽 무릎을 오른쪽으로 내려줍니다. 다시 바로 발 바꾸고 오른쪽 무릎 위에 왼쪽 발목 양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깍지 끼고 그대로 가슴 쪽으로 가져옵니다. 무릎 펴고 양손으로 발목 다시 양팔 대처로 놓으시고 왼쪽 발목 오른쪽 무릎을 그대로 왼쪽으로 틀어줍니다. 자, 눈의 시선은 반대쪽 쳐다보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천천히 무릎 펴고 팔꿈치 붙이고요. 양손은 가슴 옆 그대로 상체를 들어 올리겠습니다. 머리, 가슴, 배 천천히 들어 올리겠습니다. 머리, 가슴, 배.
내려놓을 때 배, 가슴, 머리. 자, 무릎이랑 발끝 바닥에 대시고요. 엉덩이 먼저 들어 올리겠습니다. 뒤로 밀어서 그대로 편안하게 발등 펴시고요. 양팔 뒤로. 이런 식으로 천천히. 자, 골반에 움직임이 잘 나오지 않아서 스쿼트나 데드 동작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앞으로 기역자, 디귿자, 고양이 자세를 이용해서 고관절의 움직임을 조금 더 원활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머리 숙여주고 다시 으로, 다시 한 번 더, 다시 으로. 자, 등을 과다하게 움직인다기보다는 허리 주변을 움직여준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골반이나 고관절의 움직임은 운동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양손 앞으로, 가슴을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 천천히. 지금 저희가 앉아서 그리고 누워서 하는 스트레칭을 해봤는데요. 운동의 마무리에 이런 동작을 통해서 편안하게 호흡도 정리하고 내일 있을 운동에 대해서 미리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블랙바디 문팀장입니다.
I need your blessing. I need your love.